똑똑한 애들은 이 밖에 있어요. 저 어릴수록 뭐 어떤 특이한 행동, 심지어 걔는 진짜 책상에도 올라갔어요.
어디 갔나요, 학교?
서울대 갔죠. 그래서 서울대 로스쿨을 갔고.
저희가 오늘은 another level 엘리트 만드는 교육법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영이는 이제 본업이 17년 교육 전문가인데요. 이전에 대치동 유명 논술학원에서 특목반을 맡아서 수업을 하셨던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특히 이제 대단한 엄마들, 정말 another level의 엄마들을 많이 보셨다고 해요. 그래서 그 얘기를 중심으로 대단한 엄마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인데요. 근영이가 본 another level의 엄마는 어떤 특징들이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일단은 제가 대치동에서 수업을 시작을 해서 오랫동안 강의를 했는데 보통 상위권 반을 위주로 특목고를 준비하는 친구들 혹은 특목고에 다니는 친구들 뭐 이런 친구들을 대상으로 수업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사업을 시작하면서는 이제 전국에 있는 친구들을 만나볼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뭐 지방 곳곳에 있는 친구들도 사실 뭐 농어촌으로 이렇게 학교를 보내거나 이런 부분도 있었고, 요즘은 이제 저희가 해외에서도 문의가 많이 오기 때문에 어머님들을 진짜 많이 만났다고 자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17년간 입시 전선에 있었고 고입, 뭐 대입 그러면서 이제 저도 사실 되게 많이 배웠거든요. 저도 이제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저는 뭐 아이가 아직 대학에 입학해서 성인이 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어머님들을 기준으로 이제 말씀을 한번 드려보려고 해요. 그 another level의 어머님들은 어떤가. 제가 가장 쇼킹했던 거는 이제 대치동에 수업을 하면서 저는 이제 강북에서 자랐거든요. 이게 참 교육적인 마인드가 완전 다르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일례로는 제가 설명회를 하거나 간담회를 하면 꼭 오시는 학부모님이 계셨어요. 처음에 이제 오셨을 때는 뭐 그러니까 처음이니까 그냥 이제 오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두 번째, 세 번째 좀 자주 매달 좀 거의 설명회를 했거든요. 근데 매달 참석을 해주시는 거예요. 매달. 근데 한 분은 워킹맘이었고 한 분은 이제 전업맘이었는데 매번 오시기를 되게 민망하더라고요. 왜냐면 저도 매달 하기 때문에 거의 비슷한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스갯소리로 어머니 이제는 제가 무슨 말 할지도 다 아시지 않아요? 그랬더니 에이 뭐 그런 게 중요한가요? 선생님이랑 뭐 식사 한번 하러 오는 거죠. 하면서 저한테 밥을 사주셨거든요. 극구 만류를 하는데 저를 데리고 가서 그 칼국수를 같이 먹었던 기억이 나요. 근데 그때만 해도 제가 20대 한 중반 그 정도였으니까 사실 교육 경력도 적고 그냥 열정만 있었던 때였는데 그때 이제 제가 이렇게 지나고 나서 생각을 해보면 매번 설명회 때 저희 반에 이렇게 참여를 해주시는 게 저한테 되게 소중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각 강사들마다 몇 명이 왔는지가 되게 수치화가 되기 때문에 어머님은 이제 그런 걸 아시고 제 길을 살려주려고 매번 그렇게 참여를 해주셨던 거죠. 그 두 분이.
근데 한 분은 이제 검사셨고 되게 바쁘셨겠죠? 그리고 한 분은 이제 전업맘이긴 했는데 이제 아버지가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제 판사시더라고요. 사실은 이제 대치동에 있으면 국회의원 자녀들도 되게 많고, 그 국회의원 자녀분 어머님은 저한테 부주를 하셨어요, 결혼할 때. 제가 퇴사를 한 상태였는데. 그렇게 선생님을 일단 되게 인간적으로 잘 챙겨주시고, 사실은 그런 선생님을 챙기기까지는 되게 까다로우시긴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저를 만나고 나서 저한테 신뢰가 생기신 부분이 있었겠죠. 그러면 이제 그 이후에는 정말 전폭적인 지지를 하세요. 선생님이 어떤 행동을 하든, 뭐 일찍 끝내든 늦게 끝내든 내가 보강을 하든 뭐 이런 거를 낱낱이 막 그 프로그램을 보시는 게 아니라 설명회 때 오셔서 나를 만나면서 믿음을 더 실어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는 되게 강사의 위신을 세워주고 선생님에게 전폭적인 지지를 함으로써 아이한테 조금 더 최선을 다하게끔 하는 방법을 쓰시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그렇게 되면은 저도 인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아이에 대한 책임감이 되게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되게 바쁜데도 꼭 이 학원 행사나 학교 행사에 꼭 참여를 한다. 그리고 설명회나 간담회 이런 학부모 모임에는 빠지지 않는다. 그래서 거기서 무슨 내용이 오갔고, 그러니까 사실 거기 가서 들을 것도 없어요. 왜냐면 그 어머님들이 이미 입시 정보를 너무 잘 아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오는 거죠. 내가 이 엄마, 이 아이의 학부모이다라는 거를 인지시키는 거죠. 그리고 내가 이만큼 신경을 쓰고 있으니 교사도 신경을 써달라. 그런 부분들? 그런 게 조금 제가 이제 강북에서 자랐으니까 제가 봤더니 교육 환경과는 정말 대치동과 너무 다르구나. 그리고 나쁜 말을 좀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반을 옮기거나 끊으면 끊었지, 절대 이제 강사가 아이를 맡고 있는 상태에서 뭐 그런 얘기는 강사에 대한 불만이나 이런 거를 데스크를 통해서 전달이 된다거나 이런 일이, 물론 제가 강의 잘해서 그랬나? 그건 잘 모르겠는데 <laughs> 그런 일이 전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교육을 많이 받지 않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아이한테 교육을 하는 방법들이 조금 특별하신 분들이 계세요. 눈에 띄게. 그게 뭐 막 대치동 실어 나르면서 막 선행을 시키고 이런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냥 뭔가 아이에 대한 전폭적인 지지와 내가 선택한 교사에 대한 전폭적인 지지, 그 느낌이 와요. 그 기운이. 그럼 아이는 되게 뭔가 되게 자존감 있어 보이고 늘 당당하고 뭔가 실패를 하더라도 해낼 수 있다는 생각을 하는 것 같고, 그게 되게 어렵지만 그런 분위기를 조성을 잘 하신다? 이런 특성들을 몇 개 사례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 좋은 학부모님들이 계시지만 좀 더 범위를 좁혀서 서울대 보낸 엄마들의 공통점에 대해서도 들어보고 싶습니다.
진짜 서울대를 지방에서도 보내고, 뭐 여기 강남 지역, 뭐 제가 이제 중계 지역도 강의를 나갔었기 때문에 뭐 강북 지역에서도 보냈는데, 지금 이제 이런 테마로 찍는다고 생각을 해봤어요. 그 어머님들의 공통점에 대해서.
일단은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교사를 좀 되게 전폭적으로 지지를 한다. 대신 교사를 선택할 땐 되게 까다롭게.
어떤 것들을 주로?
아니, 그냥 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그 판사 어머님 자제분은 진짜 학원에서 진짜 놀라울 정도. 걔 너무 똑똑하니까 애가 너무 까부는 거예요. 밤마다 막 걔 까부는 거를 컨트롤을 못하는 상황이었죠. 근데 이제 엄마는 걔의 그 재기발랄함을 죽이고 싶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같이 이제 그 학원하고 맞서서 좀 싸우셨던 것 같고.
음,
근데 이제 좀 진정성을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때 어렸기 때문에 사실 대치동에 막 와서라 그 대치동 입시 상황도 잘 몰랐거든요.
음, 음,
근데 입시 정보를 막 알려주시면서도 저를 되게 계속 믿어주시고 막 소개도 진짜 많이 해주시고 막 이랬던 것 같은데, 제가 이제 학부모가 돼서 저도 학원을 보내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 우리 아이의 어떤 좀 특성을 좀 잘 알고 그것을 좋은 장점들을 살려주시는 그런 강사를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렇게, 근데 그게 되게 어렵죠. 그게 까다로운 거죠. 저도 이제 원에 보내놓으면 보내기 전에 사실 커리큘럼보다 저는 강사를 더 많이 봐요.
음,
왜냐면 제가 학원 운영해 보니까 온갖 좋은 커리큘럼도 강사가 소화를 못하고 수업에서 진행을 못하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누가 맡았는지 어떤 인성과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는지.
음. 그러면은 좀 궁금한 게 되게 막 장난 많이 치고 이런 친구였다고 하는데 그 친구는 좀 근영이 수업을 듣고 좀 달라졌었나요? 그게 잘 맞았나요?
근데 저도 좀 특이하거든요. 같이 방방 뛰죠.
<laughs>
저는 되게 특목반 애들이 다 그래요.
아,
되게 솔직히 소위 그러죠. 간 본다고. 약간 선생님이 내가 이렇게 물어보는 거 대답할 수 있어?
음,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음,
똑똑하니까 기도 세요, 애들이.
음,
그러면 이제 강사가 더 재기발랄해야 돼요. 근데 그런 애들을 막 통제해서 사회의 어떤 규칙과 룰 속에 집어넣으려고 하면 학교도 아니고 학원에서.
음,
근데 그런 거를 상위권 그 another level 학부모님들은 싫어하세요.
음,
그 아이가 그게 도덕적으로 문제가 되는 행위가 아닌데 그 아이의 어떤 특성을 죽이려고 하는 거.
음,
이런 거를 싫어하세요.
음, 맞아.
근데 대부분 이제 아닌 어머님들은 우리 애는요, 가서 적응을 잘 못해요. 애들 눈치를 보고 이렇게 행동을 못해요.
음,
뭐 애가 말을 안 해요. 뭐 이렇게 되게 걱정을 하시는데 그 보편화된 스탠다드에 애를 자꾸 놓는 거예요, 이렇게.
음,
그죠? 말 잘 듣는 애. 근데 보통 똑똑한 애들은 이 밖에 있어요.
음.
저 어릴수록. 그러면 뭐 어떤 특이한 행동, 심지어 걔는 진짜 책상에도 올라갔어요. 뭔가 표현할 때 제 기억에는 책상 위에도 초등학생, 초등학교 5학년 때 맡았던 것 같은데, 막 눕기도 하고 책상 위에도 올라가고.
몇 살이었어요? 아, 초등학생 때? 아, 초등학교 5학년에 책상 위에 올라간다?
근데 그게 좋은 행동 아니에요. 근데 제가 과거를 잘 기억 못 한다고 했잖아.
네.
디테일하게 기억은 안 나. 그 이후에 어떻게 됐는지. 어쨌든 내가 걔 중3까지 가르쳤으니까.
아,
한 번도 안 빠지고.
근데 자연스럽게 중학생이 되더니 조금 규칙과 규율을 아는 것 같더라고요. 눈치를 보고 행동을 하고 내가 가르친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사회에서 체득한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면서 애가 너무 멋있어지는 거야. 어느 순간부터.
어디 갔나요, 학교?
서울대 때 갔죠. 서울대 로스쿨을 갔고 넘사벽이었죠. 넘사벽. 근데 왜냐면 걔가 똑똑했기 때문에.
서울대 보낸 엄마들의 공통점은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좀 되게 치밀하게 계획적이셨나요? 서울대를 보내기까지? 아니면 뭐,
아, 그런 특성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특목반에 내가 맡아서 특목반을 준비를 시켰어요. 근데 이제 제가 막 초조하죠. 이제 여기 떨어지면은 어디 가야 되니까 그러면 이제 제가 막, 아, 어머니 이렇게 해가지고 최대한 붙게 어떻게 해봅시다 이랬는데 어떤 학부모님이 저한테 그랬어요.
음, 음,
거기 떨어지면 우리 애가 그 학교에 안 맞는 거라 저도 가는 걸 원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아이가 가고 싶다니까 지원을 하는 거지 떨어져도 괜찮다.
음, 음,
저 오히려 어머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학교 가서 또 잘하면 되지 않니? 사실은 요즘 상위권 애들은 성적은 다 좋거든요. 근데 면접이나 뭐 이런 데서 떨어지는 거예요.
음, 음,
그럼 면접에서 떨어졌다는 건 그 학교의 어떤 가치관하고 맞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아이가. 근데 거길 들어가 행복할 리가 없겠죠.
음, 음,
너무 괴롭겠죠.
음.
그런데 붙었지.
아, 근데 오히려 진짜 그런 것 같아요.
<laughs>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좀 입시에 쿨하세요. 예를 들어 대학도 마찬가지예요.
음, 음,
근데 좀 약간 그런 곳에서 좀 자유로우신 것 같아요. 그런 데에서 좀 자유롭고.
음, 음.
근데 그건 잘 모르겠다. 꼭 보내야 된다고 하시긴 하더라. <laughs> 그 집이 의사 집안이면 좀,
<laughs> 근데 아이들한테는 막 압박을 많이 안 주시는 게 아닐까요?
아이들하고 같이 수학이나 과학이나 뭐 이런 걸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입시를 공부하세요. 입시. 얘는 공부의 성적은 얘가 내는 거고, 좋은 학원에 보내고 좋은 선생님을 만나게 하고 학교 선생님하고 담임 선생님하고 담임 선생님 관계가 되게 좋고.
음, 맞아, 맞아. 맞아. 아이들이 입시까지 공부할 수가 없죠. 힘들죠. 음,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제 그 학습 외적인 부분에 학부모님들이 신경을 쓰시는 것 같아요. 뭐 건강이라든지 뭐 생기부 관리, 뭐 입시, 뭐 이런 것에 관심을 두시고, 그다음에 우리 학원, 그다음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무조건 대형 학원이고 좋은 학원이라고 추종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학원에서 좋은 강사인지 좋은 반인지, 혹은 우리 아이한테 좋은 선생님이라도 우리 아이랑 안 맞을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그 진도에 집착하진 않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건 선생님들을 믿어주시고, 자기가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집중을 하시고, 그런 특징이 좀.
그리고 또 이렇게 애한테 뭔가 잔소리를 하기 전에 선생님과 상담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해줄 수 있는 말은 선생님이 하고, 그 다음에 아이한테 이제 선생님이 얘기하겠죠.
음, 음,
아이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주세요 라고 하는 부분 도와주세요.
진짜,
서울대 가는 캐릭터도 다 여러 가지인데 되게 진짜 고지식하게 공부만 해가지고 가는 애들이 있는데 요즘 서울대에서 그런 애들을 잘 안 뽑아요. 오히려 공부는 살짝 미흡해도 다른 재능이 많이 보인다던가.
음, 음,
왜냐면 공부는 다 잘하거든요.
음,
서울대 진행할 정도면. 한 개 더 맞고 덜 맞고가 뭐가 그렇게 중요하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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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가 어떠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가가 되게 중요하고 어떠한 삶의 태도와 가치관과 뭐 이런 거 창의력과 사고력 보이죠.
음, 음. 그런 것도 진짜 다 보이죠, 면접 볼 때.
면접 보면 똑똑한 분들인데 거기서 면접을 보는 사람들이.
음, 음,
그게 좀 그런 것 같아요. 이게 공부다라고 압박을 하시는 게 아니라 거기에 되게 좋은 커리큘럼과 프로그램이 들어가 있지만 아이한테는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아요. 아, 재밌게 놀다 와. 재밌게 수업 듣고 와. 그 숙제 조금 못해갖고 덜해갖고를 막 체크하지 않아요.
음.
사람이잖아요. 어떻게 사람인데 매번 잘해요. 그건 이제 제가 늘 상담할 때 이러거든요. 어머님은 그렇게 매번 책을 꼼꼼하게 읽으시냐. 혹은 이제 숙제를 맨날 그렇게 다 해가시느냐. 이러니까 아니래. 근데 왜 아이는 로봇처럼 인간인데. 그럼 더 열심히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고. 근데 그런 과정에서 저는 좀 실패해도 딛고 일어나고 포기하지 않게 가르쳐 주시는 게 되게 좋은 것 같고.
저희가 이제 앞으로 대단한 엄마라는 콘텐츠로 말 그대로 대단한 엄마들을 모셔서 이렇게 인터뷰를 나누는 영상들을 진행할 예정이에요.
앞으로 이제 대단한 엄마 컨텐츠에서 여러 대단한 엄마들을 만나보실 건데 그걸로 으쌰으쌰하는 이제 멋진 근영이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가 첫 번째 영상에서는 이제 첫 아이를 대치동에서 중3까지 이렇게 교육을 시키시다가 영국으로 유학을 보내시고 박사과정을 밟고 계신 아들을 둔 어머님을 섭외했습니다. 그래서 왜 대치동에서 교육을 시키다가 유학을 보내셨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 교육 철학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